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라이프트럭TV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주차시켜 놓고 푹 잤습니다. 여기는 건천 휴게소입니다. 건천 휴게소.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20분 됐고요. 여기 들어오니까 어젯밤에 9시 30분 정도 됐어요. 28분 뭐 그쯤 됐었는데 푹 잤습니다. 와, 오랜만에 진짜 잠을 중간에 한 번도 안 깨고 푹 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피로 확 풀리는 것 같네요. 이 세면 좀 하고 밥도 좀 먹고 천천히 출발해 가지고 저 이천 물류창고 오후 2시 착으로 올라갑니다. 날이 지금 구름이 새카맣게 이렇게 지금 낑겨 있는데 비는 안 와요. 일기예보 보니까 오늘 비는 안 온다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복덩이는 지금 <laughs> 깨끗합니다. 아, 트럭들이 옆에 많이 들어왔네. 뒤에도 많고. 자, 세면 좀 하고 밥도 좀 챙겨 먹고 슬슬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복덩아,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된다. 안전하게 달려보자구나. 자, 이거 비누하고 세면 도구 내놨거든요. 세면하러 갑시다. 아, 세면했고요. 다음 사람을 위해서 깨끗하게 닦아놓고 가야 되겠죠. 밀대 갖고 깨끗이 닦아놓고, 자, 깨끗하게 청소하고 갑니다. 갑시다. 아유, 깨끗하게 씻고 나니 개운하게 좋습니다.
먹구름도 좀 슬 그치는 것 같은데 이 먹구름이 비가 안 오는 먹구름이네. <laughs> 밥 좀 챙겨 먹고 슬슬 출발할 시간이 됐네요. 근천휴게소는 좋아요. 아침 되면 막 새소리가 얼마나 막 나는지 새소리 들리십니까? 자연의 소리. 우리 구독자님이 양말을 저 앞에 대시보드 앞에 놔놨더니 보기가 좀 그렇다 해가지고 이제 양말을 뒤에요 그렇습니다. 수건 옆에. <laughs> 근데 저 걸어 놓으면은 이제 운행하다가 차가 흔들리면은 양말이 좀 작아가지고 떨어질까봐 그래서 또 여기 대시보드 여기 놔놓으면은 잘 마르거든. 빨리 마르거든. 그래서 여기 걸었는데, 아이고 또 우리 구독자님이 보기가 좀 그렇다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여기 안 놓기로 했습니다. 밥 먹으러 가볼까요? 현재 시간은 7시 10분이네. 아이고 시간이 많이 지체됐네. 복덩아 조금 기다려라. 밥 좀 먹고 올구만. 푹 드시고 있어라. <laughs> 아, 또 물통을 안 갖고 왔네. 아이, 밥 먹고 와서 호떡 하나 떠지. 사람 많네. 능이 소고기 국밥 시켰어. 맛있더라고요, 이게. 9,000원. 나왔네. 예, 계십니다. 예. 자, 능이 소고기 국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천휴게소요는 밥도 잡곡밥으로 해주잖아요, 그죠? 이 국밥이 아침 일찍 먹으면은 딱 새로 끓여가지고 무도 싱싱하고 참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점심 때나 저녁 때 되면은 무가 너글너글 해가지고 좀 그런데 아침에는 새로 딱 끓인 게 돼가 참 맛있어요. 국밥은 말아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말았어. 간편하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국밥 깔끔하게 한 그릇 해결했습니다. 국밥 클리어 합시다. 아, 물병 갖고 물 들어와야 돼. 아이고, 든든하게 뜨뜻한 국물이 들어가니까 속이 든든하게 좋습니다. 카캐리어 둘, 넷, 여섯 대 실었네. 산타페하고. 자, 물병을 시동을 걸어 놓고 에어 찰 동안에 물을 떠오고 딱 그러면 되겠네요. 이 짐은 가볍습니다. 짐은 3톤짜리입니다. 3톤짜리. 오늘 오랜만에 가벼운 거 한번 아다리 됐어요. 에어 찰 동안에 물을 <clears throat> 한 병 떠가 와야죠. 거의 다 먹었어요. 수색 물창고에서 한 병 받았는데, 자, 물 떠가 왔고요. 커튼도 좀 걷고, 불빛 때문에 커튼을 쳐놓고 딱 자니까 더 좋더라고. 참 이거 유용하게 써먹습니다. 이거 진짜 좋네요. 이제 에어도 다 찼죠. 내비도 켜야 되고 바쁘네. 아, 준비 끝났습니다. 249km 10시 7분 도착 예정. 아이고, 시간 많네. 현재 시간은 7시 35분 돼가네요.
자, 출발! 자, 근천 휴게소 10시간, 예, 10시간 가까이 푹 쉬고 출발합니다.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또 복덩이 밥 맛있게 먹이고 쭉 올라가겠습니다. 앞 영상에 이천 물류창고에서 영상 마쳤죠? 그 하차하고 사무실에 연락하니까 수색 물류창고 복하러 오다 나와가지고 그 수색 물류창고 가서, 저 가기 전에 염소탕 한 그릇 먹고, 그 이천 물류창고 나오는데 염소탕 한 그릇 먹고 수색 물류창고 갔죠. 그래 어저께 11시 작업인데 출발을 11시 20분에 출발해 가지고 쭉 내려와. 아, 다 피곤하더라고요. 이게 수색 물류창고가 이 선적짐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막 많이 모시고 쭉 내려와야 되니까 이게 피곤한가 봐요. 아, 다. 그래가지고 수색 물창고 오니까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오니까 6시 반 됐더라고요. 그래 하차하고 고려 우암에 가가지고 이거 상차하고 나니까 7시 10분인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거 대놓고 그 이제 내가 마지막 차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부담 없이 차 대놓고 그 앞에 걸어 나가가지고 회덮밥 한 그릇 먹고 저녁으로. 아, 그 집에 진짜 맛있게 해주대요. 다음에 진짜 한번 영상 찍어가지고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식당이 조그만한데 그 아주머니가 손맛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진짜 전어 회를 썰어가지고 회덮밥 해주는데, 그 어저께만 오후에 배도 고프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영상은 안 찍었는데 쇼츠라도 찍어가지고 올렸어야 되는데, 아, 그 집에 다음에 또 가고 싶어요. 식당이 그래야 되거든. 식당이 한번 딱 먹어보고, 아, 다음에 오고 싶어 정도로 딱 맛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야 되는 거지. 아, 진짜 회덮밥, 전어 회덮밥 진짜 맛있게 먹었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쭉 달리겠습니다. 영천 분기점 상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자, 상주 영천 고속도로 진입했습니다. 삼국유사 휴게소 3.7km 남았는데요. 날이 너무 청명하고 이제 가을에 초입에 접어드는 그런 느낌이 들고 이래서 풍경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햇빛도 났고요. 안개구름이 싹 올라오네요. 저 아래에서.
상공유사 휴게소 통과합니다. 안개구름이 도로까지 내려앉았어요. 햇빛에 서서히 <laughs> 말라가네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과일들이 익어가겠죠. 안개의 습도를 먹으면서 햇빛을 받으며 마르면서 대구, 군위, 영천 사과가 유명하잖아요. 사과가 이렇게 해서 맛있게 무르익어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계절에, 이 시간에, 이 날씨에 지금 이렇게 운행을 하면서 생각하는 것은요, 참 장거리 트럭 운전이 직업이 이럴 때만큼은 너무 좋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느긋하게 이렇게 운행을 하며 즐기면서 이게 달리니까 너무 좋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한편으로는 참 진짜 겨울이나 되게 더울 때 여름에 그렇게 고생한 거, 또 시간에 쫓겨가지고 잠 못 자고 막 달려야 되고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이거는 직업이 아닌데, 또 이럴 때는 진짜 장거리 트럭 운전이 너무 행복하고 좋다는 느낌, 그런 느낌도 받습니다. <laughs> 야, 참 사람의 마음은 이랬다 저랬다 하죠.
이게 왜냐하면은 내가 푹 자고 몸 컨디션도 좋고 좀 시간 여유도 많고 이제 이런 좋은 날씨에 좋은 풍경을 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laughs> 근데 결코 편하고 좋은 직업은 아니죠. 물론 모든 직업분들이 자기 하는 일에 다 뭐 만족을 못하고 그렇게 산다고들 하는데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안개가 촥 내려앉아 가지고 너무 운치 있고 좋습니다. 낙동강 구미 휴게소 20km 남았습니다. 자, 안전하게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 왔습니다. 삼국유사 휴게소라고 이야기할 뻔했네. <laughs> 자, 트럭들은 카캐리어가 한 4대 정도 있고요. 차 그래 많지 않네요. 오, 5대, 4대인가? 카캐리어 5대. <laughs> 아이고, 카캐리어 5대, 탱크로리 1대, 버스 2대, 이렇게들 쭉 들어와 있네요. 아, 이건 5대 실었다. <laughs> 아이고, 재채기가 와. 자, 복덩이 레스토랑 밥 맛있게 먹이겠습니다. 앞에 차 빠지면은 홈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아이씨, 저 소렌토 저거 양보해달라 해가지고 양보해줬네. 자, 기름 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이씨, 차를 너무 많이 땡기뿐네.
원하신 결제 방 주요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 신용카드를 IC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자, 복덩이 밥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복덩아, 밥 맛있게 먹어라. <laughs> 그래야 힘을 쓰지.
아, <laughs> 이 양말 한 개 떨어졌네. 에이구, 이게 요 걸어 놓으니까 차가 흔들리니까 이게 길이가 짧아 갖고 떨어지는 거라 이렇게. 아이씨. <laughs> 이 큰 집게를 하나 사야 되나? 아. 자, 출발합시다. 148km, 10시 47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9시 13분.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복덩이 밥 맛있게 먹이고 출발합니다. 자, 이제 쭉 달려서 서여주 휴게소 들어가서 시간 맞춰 들어가겠습니다. 2시 착이니까 한 1시 반 돼서 살살 움직여 가지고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서여주 휴게소까지 논스톱으로 달리겠습니다. 와, 옛날 버스. 저 버스 어디에서 구했지? 이야, 레카차로 지금 달고 가는데요. 하경 23번. 이야, 아주 옛날 버스입니다, 이거. <laughs> 80년대 버스. 저거 영화 촬영용 버스인가? 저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 저거. 야, 영화 촬영용 버스 같은데. 저 버스를 보면서 저의 젊은 시절을 <laughs> 생각해보게 만드네요. 야, 참. 저 버스가 아직도 저렇게 있다는 거는 내가 볼 때 촬영용 버스 같아요. <laughs> 야, 참. 대단한 버스를 봤습니다. 중원터널 빠져나왔는데요. 저 버스를 보면서 잠깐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떠올랐는데, 제가 부산에 처음 올라와 가지고 시골에서 정비공장에 사상 정비 3덕 정비공장이라고 지금도 있는 건 모르겠는데 거기 다닐 때 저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다녔어요. 그때 내가 거처하는 데가 간반동이었었는데 감만동 그 저 작은 아버님 댁이 거기 있어가지고 작은 아버님 댁에서 숙식을 하면서 사상공단 삼덕정비에 출퇴근을 했는데 버스를 두 번 갈아타야 되는 거라. 그래갖고 그 막 출근 시간에 막 찡기 가지고, 그때는 버스 안내양이 있었는데 안내양이 사람이 미에 터져 가지고 안내양이 막 몸으로 밀어 막 밀어 찡기갖고 올리고 그럴 시절이었거든요. 야, 그때 그 버스 타고 출퇴근하던 그 많은 버스에 찡겨 가지고 출근하면은 여하튼 막 파김치가 돼버려요. 찡겨가지고 사람 몸에 <laughs> 찡겨가지고. 야, 그 생각이 잠깐 떠오르네요. 자, 안전하게 쭉 달려서 서여주 휴게소 왔습니다. 서여주 휴게소 들어가서 쉬었다가 시간 맞춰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5분 돼가네요. 자, 복등이 되는 자리에 오늘은 차가 한 대도 없네요. 자, 앞쪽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차에서 시원하게 편하게 좀 누워 있을 수 있겠죠. 지금 25도네요. 복등이 이렇게 예쁘장하게 주차시켰고요. 저는 이제 시간 맞춰서 2층 물류창고 들어가서 하차하고 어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뵈도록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라이프트럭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